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음, 갑진년 정초기도 회향 겸 지난 가을 음력 시월 보름부터 오늘까지 예, 저와 함께 사중에서 정진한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살으면 갑진년 한 해를 더 즐겁게 살면서도 우리 뜻하는 바에 따라서 발걸음이 더 빨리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세상에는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와 또 암담한 마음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웬만한 분들은 다 명상이라고 하는 말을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불자이든 불자가 아니든 세계의 어느 나라든 유튜브가 공유만 될 수 있는 곳이라면은 다 이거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불법만 잘 익히고 배워놓으면은 세상사에서 일어나는 모든 괴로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전해주신 자산입니다. 무한한 무한한 자산입니다. 근데 그런 말이 있대요. 언제 한번 들어보니까 즐기는 자를 따라갈 수 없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즐기고 계신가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늘 내 마음에서 안 떠나죠. 틈만 나면은 휴가만 생기면 그거 하고 싶어 하죠. 그죠? 그리고 그런 분들 만나면은 무슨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가 헤어져서 만난 사람처럼 반갑죠. 골프 치는 분은 골프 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고스톱을 좋아하는 <laughs> 분은 고스톱을 잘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백가방 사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엄청난 내가 갖고 싶어하는 브랜드를 몸에 지녔을 때, 머리에 관심 있는 분들은 나는 꿈을 꾸고 있는데 그분은 이미 그런 스타일을 하고 있다면은 그분한테 막 다가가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에 좀 부탁 좀 드리려고요. 올 일 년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바탕으로 해서 날마다 좋아질 수 있고 달마다 좋아질 수 있고 시시각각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서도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하나 단계 단계, 그런데도 순간 매 순간 행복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백가방을 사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골프를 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고스톱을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나한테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다 그렇게 하는 게 뭐예요? 내가 행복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행복은 오래 못 가니까 금방 행복한 만큼 그림자가 따르거든요. 근데 이 그림자를 없애는 행복이 있어요. 그것이 불법을 바로 배우고 익히는 거예요. 여기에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자신의 차를 몰고 온 분들이 더 많으시죠? 한 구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요?
근데 처음에 운전할 때 어땠어요? 긴장했죠? 저는 얼마나 긴장했는지 차를 몰고 나갔는데 큰 차 덤프트럭이 막 몰고 오니까요. 제가 그거를 무서워서 못 가고 서 있으니까 어떤 아저씨가 내려오시더니 제가 막 창문을 열래요. 그래서 제가 창문을 열으니까 대뜸 하는 말이 스님이구만요. 전라도 사투리였어요. 스님이구만요. 아니 집에서 기도나 하시지. 왜 나와서 우리 바빠 죽겠는데 여기를 막고 있냐고. 제가 이게 후진도 못하겠고 막 그 큰 차들이 덤비니까 무서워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어떤 아저씨가 또 내려와요. 그래서 저를 보더니 불자인가 봐요. 아, 스님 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그러더니 차를 한참 앞에 가서 빼주더니 스님 수행이나 잘하세요. 그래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얼굴이 화끈 달아올라서 저는 이거를 어떻게든지 운전을 좀 익숙하게 해서 가고 싶은데 가고 스님들이 어떤 세미나나 그때 당시에는 한참 세미나가 막 유행할 때예요. 이런 것도 좀 듣고 안목을 넓-, 넓히려고 이거를 배우는 건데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떨고 있으니까 그분들이 저를 한편으로는 한심하다 여기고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했나 봐요. 절이 어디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예요? 그랬더니 한참 후에 그분이 저를 빼준 분이 찾아왔어요. 지금도 운전해요? 예, 그때보단 조금 나아졌어요. 이게 제가 이 기계를 다루는 거에 대해서 되게 그 감각이 무대거든요. 길론도 어둡고 그러는 사람이 얼마나 큰 용기를 냈겠어요, 그거를. 근데 욕 많이 먹었어요. 뒤에서 빵빵거리지. 막 어느 때는 창문 열고 막 손으로 막 뭐라고 하면서 본인들 하고 싶은 말 하면은요. 아, 근데도 그게 욕이 마음에 안 들어가요. 오로지 오로지 운전하는데 집중이 되어 있어서, 그리고 집에 오면은 그 욕한 거가 생각나는 거예요. 불법 배우는 것도 똑같아요.
처음에는 아, 내가 기도를 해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데 아, 이 절이 명상 수행을 한다니까 나도 내 마음이 무엇에 걸려 있는지, 어떤 트라우마 때문에 나를 계속 발전을 방해하고 있는지, 내가 뜻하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 용기를 못 내고 있는지, 나를 스스로 내가 이렇게 가두고 있는 마음을 어떻게 치유해야지? 근데 처음 하면은 다 낯설어요. 그리고 첫째, 제가 여쭤보니까 왜 그렇게 용기를 못 내요? 하면 돼요. 그랬더니 스님한테 야단 맞을까 봐. 저한테 야단 맞을까 봐 그래요. 저 절대 야단 안 치거든요. 저 그 운전을 못하다가 파킹해놓고 욕한 아저씨처럼 안 할, 안 해요. 근데 그 욕한 아저씨 덕분에 제가 운전을 잘할 수 있었어요. 아, 이게 출가자가 돼가지고 수, 그분 말씀대로 수행이나 하지 왜 나와가지고 자기들 이 덤프트럭이 흙을 실어 나르는데 빨리빨리 해야 돈을 버는데 제가 방해한 거잖아요. 내가 어떻게 운전을 잘하면은 방해 안 주지 그분들한테, 택시하는 분, 버스 이끄는 분, 그렇게 시시각각으로 시간을 다투면서 운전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는데, 아, 내가 잘해야지. 그런데 이거는 운전과는 더 달라요. 나의 인생살이에 모든 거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운전이 익숙해서 오늘 다 몰고 오셨듯이 이 방법을 배우고 익히면 내 마음대로 가고 싶은 곳 다 갈 수 있어요. 극락도 갈 수 있고 지옥에 가서 우리 부모님도 구제할 수 있고 내 자식의 앞길도 열어줄 수 있고 내가 고난에 처한 이 길을 키를 열 수도 있고 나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내 마음을 운전을 잘 할 수 있도록 능숙해지면 나만 행복해지는 게 아니에요. 내 가족은 물론, 나의 조상님 부모님은 물론, 우주 법계에 괴로운 모든 이들도 내가 행복으로 이끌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을 의무처럼 여기면 안 돼요. 즐기는 사람 쫓아갈 수 없다면서요.
근데 즐기기 전까지가 여러분이 노력해줘야 될 부분인데 포기만 안 하면 돼요. 나의 삶 속에서도 염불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나의 직장, 직장 생활 속에서도 아무리 바빠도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내 가족을 괴로움에서 구제하려고 하는 마음만 단단하다면은 알아차림, 염불 언제 어디선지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안 하려고 해서 끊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낯설어서 짜증도 나고 익숙하지 않으니까 아유 내던지기도 하고 때로는 아유 뭐 안 하는 사람도 잘 사는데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면 할수록 내 마음의 질이 좋아져요. 품질이 좋아진, 여러분들 다 품질 좋은 거 핸드폰 사고 싶잖아요. 그리고 기능이 다양할수록 사고 싶잖아요. 이 마음의 기능은요, 세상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세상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키가 내 마음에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안 하고 뭐 할 뿐? 그냥 내 생각에 휘말릴 뿐이에요. 내 생각이 맞는 것 같고, 아니 맞는 것 같은 게 아니라 딱 맞는다고 여겨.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행복도 배워야 돼요. 마음을 컨트롤하는 것도 배워야 돼요. 마음을 제어하는 방법도 배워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 때 행복이 개발되는지도 배워야 돼요. 이게 불법이에요. 그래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익히는데 왜 짜증을 내겠어요? 틈만 나면 하셔야죠. 그리고 스님, 저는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수행하면 행복할 수 있습니까? 라고 스님한테 바지가랑이 꽉 잡고, 이게 내 마음, 내 행복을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열어갈 수 있을 때까지, 그 힘이 길러질 때까지 놓으면 안 되죠.
그러면은 오늘 정월기도 회향, 우리 석 달 정진한 이 회향이 여러 수많은 사람들한테 괴로움을 행복으로 바꿔줄 수 있고, 가난을 부자로 바꿔줄 수 있고, 병고를 건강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부처님이 되시는 거예요. 하실 수 있죠? 누구로부터 독립? 부처님께 해달라는 것에서부터 독립. 그게 여러분이 원을 세워서 그 원을 이루고 또, 또 이루고 또 이루고 또 이루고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것. 그래서 불법을 배우고 익히고 하는 것을 즐길 수 있어야 돼요. 즐길 수 있는 단계에 가면은요, 날마다 행복해요. 시시각각 행복해요. 그러면 남들이 나 사는 거 보고 그냥 행복해요. 이건 스님들만이 가능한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다 가능한 거예요. 내년 정월기도 회향할 때는 무엇을 원하기보다 내가 어떻게 해야 부처님께 이 은혜를 갖고 수많은 사람들한테 이익을 주지? 이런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